가격은 550만 밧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억 원이 조금 넘는 집이거든요. 74달러와. 자, 오늘 저희는 집을 좀 보러 왔습니다. 집이 좀 필요해 가지고요. 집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요. 얼마나 크고 어떤 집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마당에는 이렇게 철대문이 있고요. 앞에 보니까 차량은 한 2대 정도 주차를 할 수가 있네요. 옆쪽에도 땅들이 커가지고 공간은 넓을 것 같아요. 예쁘고 좋지 뭐. 이 정도면 되면 훌륭하지. 집 땅이 얼마나 넓어. 봐봐, 마당하고 이렇게 큰 집 진짜 크다. 이 정도면 되면 충분해. 실컷 살아. 이쪽에도 문이 또 있어. 왜 이렇게 만들었지?
저렇게 다녀도 된다니까.
다른 집이었었나 원래?
아니야. 저렇게 다녀도 되고 만약에 방 만들어고 막 그런 거야 저게. 아니, 얼마냐.
옛날 스타일이지? 한 10년은 넘었겠다, 그지? 10년 넘었는데 이제 이런 집들은 새로 짓고 이쪽 땅 이제 더 만들어가서 더 짓거나 다시 짓거나 한 것 같아. 마당은 굉장히 크네요. 이 정도 마당이면은 상당히 넓죠. 자, 뭐 태국은 맨날 비가 오고 여름이니까 풀들이 잘 자라고요. 땅 크기는 굉장히 마음에 들죠. 여기다가 다 잘라내고 잔디밭을 이렇게 심던가 조성을 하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이 정도 크기면은 굉장히 휴식 공간 이런 건 좋을 것 같아요. 앞마당은 상당히 크고요. 마음에 듭니다. 자, 앞에는 철대문이 다 있고요. 지붕은 그래도 천장 이렇게 공사는 했네요. 집안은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마당도 꽤 공간이 크죠. 이쪽 공간 같으면은 위에다가 뭐 이렇게 지붕 같은 걸 막아 가지고요, 공간을 또 만들어도 이쪽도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 시설도 그렇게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마음에 드는 거는 일단 땅이 크다는 거, 이렇게 큰 땅들이 옆에 있으면요 활용도가 높습니다. 나중에 이곳에다가 뭐 예를 들어 사업을 할 때, 공장을 할 때 이런 걸 또 같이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개인주택이니까 조용히 살고 편하게 이렇게 조용한 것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자, 태국은 다 이렇게 물탱크 밖으로 이렇게 내놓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의 집이니까 신발은 벗고 가야겠죠. 자, 새로 이쪽은 새로 만든 집이거든요. 집들이 아직 비닐 이런 것도 안 띈 게 좀 많네요. 자, 주방 공간부터 나왔는데 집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자, 거실의 공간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자, 집들은 아주 그렇게 뭐 현대식으로 멋지게 지은 건 아닌데요. 그래도 창문들 다 있고 공간들은 뭐 충분히 넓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요. 여기가 이제 방이겠지. 1층 메인 거실 룸. 아, 다 잠궜어. 못 여네? 잠궜네? 못 들어가게 돼 있구나. 자, 이쪽 방을 보니까 방이 뭐 그렇게 큰 방은 아닌데 그래도 큰 편이네요. 이 정도 방 하나가 1층에 있고요. 옆에는 주방 같은 시설, 널찍한 시설이 있고, 자, 화장실은 평범합니다. 그냥 평범한 화장실이고요. 또 1층에 이런 창고, 작은 창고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가보자. 자, 마루는 이렇게 나무, 계단하고 돌 만들어져 있고요. 손잡이.
깨졌네.
어디가? 바닥이? 금 갔어? 고쳐야지 뭐 나무. 자, 바닥은 이게 강화마루 같기도 하고요. 강화마루 나무가 깔린 것 같고요.
다 락했다. 잠갔어. 2층 방에는 이렇게 작은 베란다가 앞에가 있고요. 시원하네요. 조용하죠? 오른쪽에 있는 거는 학교입니다. 학교가 오른쪽에 있고요. 전형적인 태국의 이런 주택 무반단지입니다. 아, 시원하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땅이에요. 땅이 제일 크지 집 크기라든가 뭐 건물 크기 이런 거는 저는 많이 보고 그랬기 때문에요. 땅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뒤에도 새로 지었구나, 저 집도. 뒤에도 집이 있네요. 새로 계속 그렇게 만드는 집들이네요. 뒤도 땅이 굉장히 크네요. 자, 이 안에 딸린 화장실, 욕실이 있고요. 기본 욕실이죠. 샤워 부스는 아직 안 만들었네요. 이 일은 아직 안 떼었고, 이쪽은 들어오게, 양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구나. 문이 양쪽으로 돼 있습니다. 하나 큰 방 같은 거실이 있고요. 그 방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또 왼쪽 방을, 아이고 또 잠갔네. 다 잠갔어. 문을 열어줘야 들어가지.
여보,
응?
유리 여기.
여기 샤워 부스 만들어야지, 부스로. 근데 여기는 안 만들어도 되겠는데?
근데
여기 앉아서 쉬게 하는 거야? 뭐야 이게? 앉아서 샤워하나 봐. 여기는 힘들까 봐. <laughs> 그지? 앉아서 샤워하는 데인가 봐. 여기 샤워 부스?
이거 뭐야, 이거? 아, 유리 넣을 수 있는 거.
뭐가? 여기다 이제 유리 끼우겠지. 거울 같은 거 끼고 여기 막나 보다. 아직 공사를 다 안 끝났어.
다 끝났는데?
근데 왜 문도 안 열어주고 볼 수 있게 해줘야지. 천정에는 이런 조명, 몰입식 등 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자, 2층 룸 크기는요, 대략 216 스퀘어 미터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작은 집은 아닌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전망이라든가 땅 크기겠죠. 앞에 이제 학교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저 앞에는 저게 연못인가요? 일반 땅이 조금 있고요. 자, 매일같이 저쪽 학교에서 아이들 뛰노는 모습 이런 게 보이겠네요. 아이 키우는 사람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이 가까우니까 학교에서 멀지 않고요. 그런 것들은 좋은 것 같아요.
야, 아쉽다. 저쪽 방을 열어줘야 다 보지. 근데 뭐 1층 크기랑 비슷할 것 같으니까 내려가 보자. 또 집은 큰 편입니다. 작지는 않고요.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만든 집이네요. 1층 현관이 있고요. 현관 앞에 마당하고 차는 뭐 한 2대 정도가 그냥 들어오고, 뭐 맘만 먹으면 이 안으로 차가 뭐 한 5대, 6대 뭐 이렇게 쭉 들어올 것 같아요. 주차장은 크고 이런 건 좋습니다. 자, 이 안에다가 뭐 소파라든가 TV, 장식장 이런 거 놓고 만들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집이면 괜찮죠? 가격은 550만 밧에 나왔습니다. 대략 한국 돈으로 2억 한 1천만 원대, 그러니까 2억 원이 조금 넘는 집이거든요. 땅 크기가 이쪽이 아마 74딸랑화, 74딸랑화면요 굉장히 좀 큰 편이죠. 이 정도 큰 크기로 한국 돈 한 2억 2천, 그렇게 뭐 비싼 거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여기가 뭐 시골도 아니고 방콕에서 그리 멀지 않고요. 돈무앙공항에서도 택시 타면은 뭐 한 200바트 내외, 아주 멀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또 뭐 가까운 아주 시내권에 이렇게 있는 곳은 아니고요. 이쪽 주변에는 센탄 웨스트게이트라는 정말 큰, 태국에서 가장 크고요. 뭐 아시아에서 본인들 말로는 제일 큰 쇼핑몰 백화점이랍니다. 좀 고급 잘 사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쇼핑몰이 있고요. 그래서 단지가 그쪽을 향해서 이렇게 주거 단지가 만들어져 있는 이런 새로운 동네입니다. 물론 뭐 집들은 다 새 거는 아니지만요. 이쪽 동네가 좀 발전하고 개발되는 이런 곳이죠.
손님 와서 앉아서 막 파티하고 뭐 밥 먹어도 되고.
테이블. 밥은 저 부엌 저기서 먹어야지. 저렇게 큰데.
아니, 그리고 여기가 좀 길 거 있잖아. 앉아서 파티할 때 이런 거.
인테리어를 좀 많이 해야겠다. 여기 인테리어를
인테리어 많이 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마크 버려야 돼.
여기를 막아버리자고?
부엌이니까. 어, 어.
유리창으로. 아, 여기 굉장히 넓어. 식탁 놓고 그러면은
그리고 다시 만들어야 돼. 이거는 이거 아니야.
뭐가 아니야.
카운터 또 만들어야 돼, 여기서.
싱크대? 싱크대를 넣더라도 여기서 주방기구 이런 거 놓으면 돼. 이거 다 돌로 만든 거야.
아니면 여기까지 나와야 돼. 여기까지.
거기 냉장고 놓으려고 그렇게 만든 것 같다. 보니까.
냉장고는
여기 태국 사람들은 냉장고 큰 거 안 쓰니까 여기 냉장고 놓는 자리고 여기가. 뭐 방콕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고 논타부리인데 2억 2천에 땅이 얼마나 커. 이 정도 크면은 야, 땅이 너무너무 커. <laughs> 제일 좋은 게 땅이야, 땅. 봐봐. 일로 와봐봐.
여기 땅에다가 얼마, 뭐 완전히 뭐 정원, 연못 같은 거야. 내 생각에 여기다 수영장 만들면 좋을 것 같지 않아? 응? 여기다 swimming pool 만들면 좋겠다. 요만하게 해가지고 저기까지, 그지? 이쪽에서 저기까지 몇 미터 될 거야. 굉장히 좀 멀어 보이는데 10m도 넘어. 그러면 내 생각에는 swimming pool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헤엄치고 놀면 딱 좋겠다. 관리하면. 응? 그게 제일 좋은데, 그지? Swimming pool 만들고 이 앞에다가 이제 대리석 같은 거 해가지고 좀 쉬는 비치 의자 같은 거 갖다 놓고 그런 거 하기는 딱 좋다. 그러니까 돈 많이 투자해가지고 싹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땅이 진짜 큰데. 땅은 정말 크다. 아니면 뭐 우리 같이 공장 같은 거 나중에 이런 거 필요할 때 여기 막아가지고 여기다가 공장 시설 놓으면 되잖아.
공장 여기 안 돼.
여기는 안 될까? 학교 앞이고 주택가라.
법이 안 되니까 안 된다니까.
창고 법으로 안 돼.
다른 거 회사 만드는 게 괜찮아.
공장은 안 되지.
사무실 이런 거 만들면 괜찮은데.
나는 땅이 커가지고 이 앞에 땅에다가 뭘 만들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여기 땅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앞에 주차장 땅도 굉장히 넓어. 여기만 해도 엄청 큰 거야 이게 지금 땅이. 이야.
그리고 거기 매반 방 아니야?
응? 응. 어디? 거기? 매반방이야? 야, 매반방이 이렇게 커? 하긴 매반 있으면은 여기다 줘야지 방. 이야, 매반이 무슨 뭐 사장님 방이네. 어우, 엄청 크다.
아니면 밖에 만들어줘야 돼. 매반 하나 필요해 우리.
매반 한 명 갖고 안 될 것 같아. 두 명 있어야 될 것 같아. 청소하는 아줌마, 식당 음식하는 아줌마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저희는요, 논타부리에 있는 한 주택, 저희들이 지금 집을 구하고 있는데 이곳에 와가지고 집 구경을 했습니다. 자, 동네는 한적하고 좋고요. 앞에는 학교 시설이 있고 또 학교가 시끄러울지는 모르겠네요. 종소리 때문에 수업 시간에 좀 시끄러울지 모르겠는데 다행히 뭐 정면에 운동장은 아니고요. 뭐 운동장이 보였으면 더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땅이 이렇게 크고 이렇게 잘 꾸미고 가꿔가지고요. 이 마당에서 좀 많은 것을 할 수 있고 집도 다른 집보다 굉장히 큽니다. 이 정도 시설이면요, 인테리어를 조금 멋있게 하면은 좋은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태국에 살면서 저희들이 이제 필요해서 본 집들, 태국의 집값이라든가 저희 동네에 어떤 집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보고요. 또 돌아가서 다른 집도 나오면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이 이거 만들어.
하지 마.
뭐라고? 여기? 다 부셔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없애는 거 더 나아. 다시 만드는 거 더 나아.
하고 저쪽에다 싱크대를 이쪽에다 놔? 여기다 수도 같은 거?
카운터 만들어서 이렇게 나오고 더 나을 것 같아.
여기? 여기다가 작게 매반 방을 하나 만들어주면은 작다.
배반판 왜 자꾸 여기 나와? 밖에 만들어야지.
밖에다가. 자, 가자.